응. 왜 아직 안 자고 있어? 응? 잠이 안 온다고? 음, 못 말리겠네. 자, 그럼 오늘은 특별히 내가 집사를 위해서 양을 세워주겠다는 거야. 어때? 나 완전 기특한 토끼지? 자, 그럼 양세기를 해볼까? 자, 양을 세기에 앞서서 잠을 잘 자려는 착한 집사는 내가 눈을 감고 라고 하면 천천히 눈을 감고 양을 한 마리, 두 마리 셀 때마다 양이 뛰어넘는 모습을 한 마리 한 마리 상상해보는 거야. 어때? 준비됐냐는 거야. 준비됐어? 좋아. 그럼 시작하겠다는 거야. 자, 입을 덮어줄게. 자, 그럼 천천히 눈을 감고 양이 한 마리, 양이 두 마리, 양이 세 마리, 양이 네 마리, 양이 다섯 마리, 양이 여섯 마리, 양이 일곱 마리, 양이 여덟 마리, 양이 아홉 마리, 양이 열 마리. 응? 이상하네. 눈이 너무 말똥말똥한 것 같다는 것이지? 뭐, 내가 세니까 잠이 안 와? 아, 아니거든. 자, 다시 눈을 감고. 양이 열한 마리, 양이 열두 마리, 양이 열세 마리, 양이 열네 마리, 양이 열다섯 마리, 양이 열여섯 마리, 양이 열일곱 마리, 양이 열여덟 마리, 양이 열아홉 마리, 양이 스무 마리.
응? 속도가 조금 빠른 것 같다고? 음, 집사가 리퀘스트가 좀 많네. 안 할 수 없다는 것이지. 다음엔 내가 조금 더 천천히 세겠다는 거야. 자, 다시 눈 감고자. 양이 스물한 마리, 양이 스물두 마리, 양이 스물세 마리, 양이 스물네 마리, 양이 스물다섯 마리, 양이 스물여섯 마리, 양이 스물일곱 마리, 양이 스물여덟 마리, 양이 스물아홉 마리, 양이 서른 마리. <laughs> 지금도 조금 빨라. 오케이. 알겠어. 안심하고 이불 꼭 덮고 있어. 나만 맡겨. <laughs> 양이 서른한 마리, 양이 서른두 마리, 양이 서른세 마리, 양이 서른네 마리, 양이 서른다섯 마리, 양이 서른여섯 마리, 양이 서른일곱 마리, 양이 서른여덟 마리, 양이 서른아홉 마리, 양이 마흔 마리. 아직도 잠이 안 와? 그래도 조금씩 눈이 감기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양이 마흔한 마리, 양이 마흔두 마리, 양이 마흔세 마리, 양이 마흔네 마리, 양이 마흔다섯 마리, 양이 마흔여섯 마리, 양이 마흔일곱 마리, 양이 마흔여덟 마리.
양이 마흔아홉 마리, 양이 오십 마리. 벌써 목장에 양이 한가득이지. 자, 간다. 양이 오십한 마리, 양이 오십두 마리, 양이 오십세 마리, 양이 오십네 마리, 양이 오십다섯 마리, 양이 오십여섯 마리, 양이 오십일곱 마리, 양이 오십여덟 마리, 양이 오십구 마리, 양이 육십 마리, 양이 육십한 마리, 양이 육십두 마리, 양이 육십세 마리, 양이 육십네 마리, 양이 육십다섯 마리, 양이 육십여섯 마리, 양이 육십일곱 마리, 양이 육십팔 마리, 양이 육십구 마리, 양이 칠십 마리. 응? 중간부터 숫자 부르는 단위가 조금 섞이... 집사. 그런 거에 집중하지 말고 양이 한 마리씩 늘어나는 걸 느끼라는 거야. 음, 알겠지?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눈이 감기고 있는 것 같아. 칠십 마리 정도 세니까 점점 졸리지? 양이 일흔한 마리, 양이 일흔두 마리, 양이 일흔세 마리, 양이 일흔네 마리, 양이 일흔다섯 마리, 양이 일흔여섯 마리, 양이 일흔일곱 마리, 양이 일흔여덟 마리, 양이 일흔아홉 마리, 양이 팔십 마리. 조금씩 눈이 감기고 있는 것 같아. 자, 내가 토닥토닥 해줄게.
양이 팔십한 마리, 양이 팔십두 마리, 양이 팔십세 마리, 양이 팔십네 마리, 양이 팔십다섯 마리, 양이 팔십여섯 마리, 양이 팔십일곱 마리, 양이 팔십팔 마리, 양이 팔십구 마리, 양이 구십 마리. 헉, 아까부터 팔십이랑 여든이랑 팔이랑 구랑 아홉이랑 음, 신경 쓰고 있는 집사는 없겠지? 안 된다. 자야지. 신경 쓰면 안 된다고. 다음에 양 셀 땐 똑바로 세줄게. 자, 맞아요. 센다. 양이 아흔한 마리, 양이 아흔두 마리, 양이 아흔세 마리, 양이 아흔네 마리, 양이 아흔다섯 마리, 양이 아흔여섯 마리, 양이 아흔일곱 마리, 양이 아흔여덟 마리, 양이 아흔아홉 마리, 양이 백 마리. 잠들었나? 푹 잠들었네. 그럼 어, 나도 이만 자볼까라는 것이지. 잘 자. 좋은 밤, 좋은 꿈 꿔.